일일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이 되면 폭염이라고 하고 삼십삼 도 이상인 상태가 이 일 이상 지속되는 것을 예상하는 것을 폭염주의보라고 합니다. 폭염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삼십삼 도 이상일 때 경보음을 울리는 장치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마이크로비트의 온도 센서와 스피커를 이용하여 폭염 알림이를 만들어 봅시다. 그럼 온도 센서는 어디에 있을까요? 마이크로비트에는 주변의 온도를 섭씨 단위로 측정할 수 있는 온도 센서 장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온도 센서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에 내장되어 있어요. 단, 마이크로비트에는 열을 발생시키는 여러 장치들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온도 센서가 측정한 값은 실제 온도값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해결해 봅시다. 온도 센서 값을 측정할 때 측정한 온도 값이 정해진 기준을 초과하면 버저 소리를 내고, 측정한 온도 센서 값이 기준값 이하이면 소리를 정지합니다. 그리고 온도 센서 값은 계속 측정하게 됩니다. 마이크로비트의 온도 센서와 버저를 활용하는 회로를 구성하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온도 센서는 마이크로비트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회로를 구성하지 않습니다. 버저의 플러스 극을 마이크로비트의 영 번 핀에, 마이너스 극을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그럼 뮤를 실행하여 코드를 작성해 봅시다. From microbit import 모든 것, 음악 모듈을 사용하기 위해 import music, while true라는 무한반복 구문을 넣어주시고요. 온도 센서로부터 온도값을 temp라는 변수에 저장하고 온도 센서 값이 삼십이 도를 초과하면 내장된 angry image 출력 후에 온도값을 출력합니다. 그 후 B음을 출력 후 영 점 영일 초 지연하는 sleep 함수를 넣어줍니다. 그렇지 않고 온도 센서 값이 삼십이 도 이하이면 멜로디를 정지하고 온도 센서 값을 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출력합니다. 그럼 회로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소리를 출력하는 버저의 플러스 극을 마이크로비트의 영 번 핀에, 마이너스 극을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온도가 낮을 때, 삼십이 도를 초과했을 때 원하는 모양의 디스플레이와 소리가 잘 표현되었나요? 내 실력 키우기 up! 이번에는 온도 센서를 활용하여 측정한 온도에 따라 경보음의 높낮이가 다르게 울리도록 프로그램을 수정해 봅시다. 온도 센서로부터 온도값을 temp라는 변수에 저장하고 온도값이 삼십오 도 이상이면 디스플레이에 angry 이미지 표시, 솔음을 출력하고 일 초 지연합니다. 삼십삼 도 이상이면 디스플레이에 놀란 surprised 이미지 표시, 레음을 출력하고 일 초 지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멜로디를 정지하고 온도값을 표시합니다. 그럼 결과 화면은 어떨까요? 측정한 온도에 따라 경보음의 높낮이가 잘 표현되는지 살펴봅시다. 다음 시간에도 마이크로비트와 파이썬으로 구현하는 프로젝트 기대해주세요.